제가 지금 이런 그 상황들을 좀 쭉 바라보면서 어, 참 이게 목회자로서 너무 참 죄송하기도 하고 어, 어떤 부분에 대해서 내가 참 죄송하게 생각이 드느냐면은 사실 교회가 지금까지 정상적으로 계속 복음만 쭉 전해왔었더라면 이런 상황에서 성도들이 아, 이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어, 성도들을 어떻게 쓰실 것이며 또 우리가 마지막 때 어떤 믿음으로 준비가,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할 것이며, 그래서 사실 이런 시간이 왔을 때 우리가 정말 해야 될 일도 하나님께서 마지막, 마지막 때에 해야 될, 이게 마지막 한 일이잖아요. 칠 년 대환란이. 그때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심판뿐만 아니라 더, 우리에게 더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은 뭐냐면, 그때 진짜 구원의 역사가 엄청나게 일어난다는 이야기가 계속 성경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었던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마지막 때가 되어, 되면 될수록 우리가 하나님 마지막 주자로 준비되어지고, 어, 이렇게, 이런, 이렇게 이제 해서 우리가 이 마지막 시간을 맞이하기 위해서 준비를 해서 하도록 그렇게 계속 교회가 이 복음으로 잘 준비시키고 다져 두었었어야 하는데 그걸 이제 안 하고 지금 이, 이런 상황이 오니까 몇몇 성도들만 아, 이게 지금 그 시간이 왔구나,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고 우왕좌왕하는 모습 보면은 참 많이 좀 마음이 좀 안타깝고 그러는데, 아까 어, 그 성경 해석에 대해서 여러 사람들의 어, 해석 방식이나 이런 견해들이 조금 다르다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아, 아까 저게 우리 대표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면은 이렇게 있어요.
네.
이게 이제 다 성경을 보는 눈인데 성경은 이게 몇 가지 이런 게 있어요. 양면성도 있고 중첩성도 있어요. 이게 이제 양면성이라고 한다면 뭐냐면은 예를 들어서 뱀은 사단의 모형으로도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뱀은 또 하나의 지혜의 지혜를 우리에게 설명하기 위해서 동원되기도 하거든요. 이게 양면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희들 뱀처럼 지혜로워라 이런 말씀도 있고 그 뱀의 간교함 이렇게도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뱀의 특성을 우리에게 한 사물이나 동물이나 아니면 나무도 동일해.
네.
성경에 보면 나무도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동물도 많이 나오고 그래요. 그러나 이런 이야기들을 왜 하시는 거냐면은 그 동물이 가지고 있는 어떤 특징이 있어요. 뚜렷한 특징이, 뚜렷한 특징을 가지고 우리에게 설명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쓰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떨 때는 야, 사단이 이렇게 간교하지 않냐. 그래서 간교라는 말을 뱀, 뱀의 행동을 통해서 아, 그 간교함이 저런 거구나. 그 다음에 그러나 또 사, 그 뱀은 공격해야 될 대상과 공격하지 말아야 될 대상에 대해서 자기가 선명하게 그걸 결정을 하고 조용하게 도망을 간다는 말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또 하나님은 지혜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는데 그걸 또 그렇게 쓰고 있어요. 이걸 보고 양면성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놋뱀도 나오고 그런, 그런, 그렇게 이제 뱀이라는 단어들이 나오는 것들이 뱀뿐만 아니라 또 그런 것들이 좀 몇 가지 있죠. 또 하나는 이제 중첩성이라는 게 있어요. 그 중첩성이 뭐냐면은 사실 이 계시록이라는 것은 구약에 있는 수많은 선지서 있잖아요. 선지서하고 소선지서. 그러니까 선지서의 한 권이에요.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앞에서 선지서를 전체를 보는 눈을 구약에서 열고 들어오셔서 계시록을 보시면은 계시록은 참 정말 쉬워요. 근데 이제 계시록 한 권 가지고 보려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미 이렇게, 아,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 학교 이제 수학으로 표현하자면은 요한계시록은 대학생들이 보는 수학이고 그 대학생들이 수학을 갑자기 푸는 게 아니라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더하기 빼기를 하고 그 다음에 나누기 하고 그 다음에 방정식하고 이렇게 해갖고 대학교 가서 서-, 저기 그 수학을 푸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사실은 지금까지 수학을 푸는 연습을 초, 중, 고등학교에서 다 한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계시록에서 지금까지 했던 수많은 약속들이 어떻게 완성되는가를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계시록을 이미 구약 성경하, 성경에서 눈을 가지고 와야 되고 거기서 수많은 상징과 모형이나 이런 하나님의 약속들을 딱 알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아니면 요한계시록 이렇게 보면요, 굉장히 그게 어려운 게 이야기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다 교회가 계속 복음을 전해야 돼요. 초림 복음부터 시작해서 재림 복음까지 이 복음을 쭉 계속 설명을 했더라면 계시록 그다지 어렵지도 않고 지금 사실 우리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통해서 하고 싶은 이런 마지막 주자로서 재림 복음을 가지고 십자가 복음을 외치도, 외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성도들을 준비하시려고 하시는데 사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준비를 해야 되는 거거든요. 왜냐하면은 이 마지막 때 복음은 하나님께서 재앙을 주신다는 것은 악한 자들에게 심판하시면서 봐라, 죄에 대해서 하나님의 분명한 심판이 있다라는 것을 알리면서 이 재림 복음과 함께 십자가 복음이 전해지는 거거든요. 이 마지막 때는. 그러니까 우리는 십자가 복음에 대한 이해를 선명하게 하고 있어야 되고 하나님은 이 재림에 대한, 재림 복음에 대한, 그러니까 재림 때 있을 이 모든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도들을 통해서 하나님 마지막 그 잃어버린 영혼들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찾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관점에서 이해를 해야 되는데 너무나도 이렇게 보면은 이, 저 요한계시록을 너무 이기적으로 보는 거예요. 자기중심적으로. 하나님 관점에서 보셔야, 보셔야 되는데.
음.
그러면 사실 우리에게는 기대감이 생기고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통해서 연단하시고 준비하셨던 것이 무엇인가, 마지막에 하나님은 나를 어떻게 쓰시기 위해서 내가 남다른 어떤 특별한 경험들을 하게 하고 내가 살아왔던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안 쓰시는 게 아니에요. 모세가 먼저 사십 년 광야 생활을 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광야로 이끌어낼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우기 위해서 우리 인생의 많은 인생 삶을 간섭해 왔단 말이에요, 지금까지. 그래서 그러니까 이런 관점 속에서 이 마지막 종말을 우리가 준비한다면 사실 우리는 흥분되고 기대되고 어디를 어떻게, 아, 이거 주님 오실 때까지 내가 어떻게 잘 어디 가서 숨어서 잘 지낼까 이런 게 아니라 주님이 어떤 사람은 하나님의 순교의 자리로 부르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사로잡히기도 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그 이후에 있을 하나님의 약속을 믿, 믿는 우리들에게는 그런 것들이 아 그렇게 그거 한 건 아니죠. 그리고 또 하나 좀 여러분들한테 어 제가 이거 오늘 계시록 이십사 장 쭉 보면서 유의해서 봐야 될 부분이 뭐냐면은 어, 뭐 기근 전쟁 이런 거는 분명히 눈으로 드러나는 거지만 안 보이는 게 있어요. 그게 바로 미혹이거든요. 예수님께서 가장 많이 우리에게 이십사 장에서 가장 많이 쓰여진, 써 있는 기록이 미혹이에요. 그럼 미혹은 누구하고 뭐하고 관계가 있냐면 거짓 선지자하고 관계가 있어요. 그러면 이 거짓 선지자에 대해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끝에 가보면은 종말의 거짓 선지자 아주 단순하게, 단순 명료하게 써놨어요. 뭐라고 기록했냐면은 어, 거짓 선지자들은 내가 오면서 또 성경책을 안 가져왔어요.
어디, 어디 갔어? 집히는 대로 <laughs> 제 성경책 종류대로 다 있는데 요거는 보니까 현대어 성경이에요.
네.
저는 이게 이십사 장의 이 후반부를 정말 우리가 잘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여기서 쭉 보면은 사십오 절부터 오십일 절에 보면은 어 저기 슬기로운 종과 충, 그러니까 슬기롭고 충성된 종이 있고 그 다음에 악한 종이 있는데 어, 여기 보면은 앞에 보면은 깨어 있어라. 주님, 우리 주님이 언제 오실지 너희들이 알지 못한다라고 자꾸 깨어 있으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건 알겠는데 어떻게 해야 깨어 있는 거냐. 거기서 첫 번째 우리가 선, 선택해야 될 게 뭐냐면은 여기에 그 착한 종과 마지막 때 악한 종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우리가 깨어 있으려고 그러면은 정말 하나님 앞에 신실한 종이 누군지를 찾아야 되는데 그 신실한 종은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주는 종이거든요. 그러니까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준다는 것은 그 하나님께서 그, 그 초림 때부터 마지막 종말 때까지 이렇게 시간, 시간표를 딱 정해놨단 말이죠. 그 시간표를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구원의 시선, 그러니까 구원에 집중한 종이라면은 성도들이 일단은 거듭나고 구원받기 위해서 분명한 십자가 복음을 통해서 우리의 구원이 어떻게 하나님께서 십자가에 의해서 이루어졌는지 전했을 것이고, 이 십자가 구원이 종말이 어떻게 완성될 것인지 요 틀 안에서 계속 설교를 하고 성도들을 가르쳐 왔을 거예요. 요건 정말 신실한 종이에요. 그래서 신실한 종은 십자가 복음에서도 정확하게 전달을 했을 것이고, 주님 오시는 그 재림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전달을 했을 거예요. 그러면은 분명히 충성된 종은 재림 때가 왔을 때 다 알아차린단 말이에요. 여기 보면은 다 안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그날과 그 시가 갑자기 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계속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에, 아, 지금은 그 아까 여기 이십사 장은 지금 마지막 종말에 있을 그 시간표에 대해서 쭉 인재양이에요. 그러니까 일곱 개, 일곱 개 인이 있잖아요. 인재양을 이렇게 간략하게 예수님이 이렇게 쫙 설명을 해준 거예요. 아, 그러면 지금 이런 전쟁들은 무엇이고, 기근이 무엇이고, 전염병이 무엇이고, 이런 걸 다 이렇게 관찰하고 있, 있단 말이에요. 이 착, 저 하나님 앞에 충성된 종들은. 근데 마지막 때 누가 미혹을 당하느냐면, 이, 여기 보면은 그 악한 종들이 있잖아요. 이 사람들한테 미혹을 당하는 거거든요.
근데 악한 종들이 하는 몇 가지를 성경은 이렇게 간략하게 기록하고 있는데 하나는 뭐냐면은 주인이 더디 오리라는 거예요. 이게, 이 얘기가 무슨 뜻이냐면은 착한 종들은 주님께서 오시는 그 시간표를 예언서를 쭉 이해를 하고 다 소화를 하고 지금 세상을 다 성경에 하나님이 예언한 관점 속에서 관찰을 하고 있는 거고, 악한 종들은 아니야, 지금 그게 그런 상황이 아니야. 네가 얘기하는 게 그런 이야기, 그런 게 성경의 내, 내용에서 성경에서 말하는 그런 내용이 아니야라고 성경, 성경에 보면은 서로 때린다고 하는데, 때린다는 이야기는 악한 종이 착한 종을 때린다는 거거든요. 반드시 마지막 때 하나님 앞에 거짓 선지자와 참 선지자는 반드시 충돌하게 돼 있어요. 때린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술 친구들과 더불어 먹고 마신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분별하지 못하는 거야. 술, 술이 취하면 사람들이 분별을 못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분별하지 못하는 그 그룹들이 함께 이게 그 술, 그러니까 술 친구들과 함께 모이는 이렇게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한 그룹이 있고, 그 다음에 분별하는 하나님의 종들이 한 그룹이 있어요. 이건 구약에 이미 수도 없이 그런 얘기가 나왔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기 직전에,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기 직전에 하나님의 참 종들은 사실 인원수가 몇 명 되질 않았어요. 여기 구약에 나오는 이 이름들 있잖아요. 선지자들 이름들, 이사야, 예레미야, 뭐나 다니엘, 에스겔 이런 사람들이 다 참선지자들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참선지자들은 하나님의 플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었고 정확하게 전달하고 있었지만은 사람들이 듣질 않았어요. 이유가 뭐냐면 자기들이 원하는 말을 듣고 싶어 했기 때문에 거짓 선지자를 자기가 선택한 거예요. 거짓 선지자들은 자꾸 평안하다, 안전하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듣고 싶은 말을 듣, 듣, 들으러 가다 보니까 거짓 선지자를 만난 거예요. 사실은 우리가 거짓 선지자를 만나는 것은 거짓 선지자 욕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가 선택한 거 아닙니까? 자기들이 그걸 듣기 싫어서 글로 갔는데 뭐. 저도 이렇게 뭐 해보면은 진짜 제대로 된 복음을 전하면은 사람들이 다 자기가 듣고 싶은 이야기 해달라는 거예요. 그러나 참선지자들은 그렇게 할 수는 없죠. 하나님의 종인데 어떻게 사람들이 듣고 싶은 이야기를 합니까? 하나님, 하나님 말 편에서 말을 전해야죠. 그래서 이 마지막 때 사람들이 미혹받는 거는 거짓 선지자가 많아서가 아니라 자기가 자기, 자기가 미혹받는 길로 자기가 스스로 찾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둘은 반드시 때린다라고는 이야기하는 것은 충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짓 선지자 그룹은 굉장히 커요. 그 그룹은 굉장히 커요. 그러나 참 선지자는 아주 소수예요. 학대받고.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이 상태에서 그냥 이 상태를 내버려 두고 그냥 하나님이 심판하고 마는 게 아니에요. 어떤 일을 하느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기 전에 참선지자들 통해서 계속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했어요. 근데 그들이 포로로 잡혀가서 드디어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들었던 그 사람들은 전부 다 가짜구나. 진짜 에스겔이 맞았고 이사야가 맞았고 예레미야가 맞았구나. 그리고 그들이 회개하는 시간이 바로 마지막 칠 년 대환란이에요. 그 환란이 왔을 때 사람들이 아는 거예요. 진짜 선지자들의 메시지가. 그때 여러분들이 종말의 복음을 아는 사람들을 통해서 십자가 복음을 다시 전해서 하나님이 마지막 때 많은 영혼들을 건지려고 하는 게 칠 년 대환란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지금 나, 내 몸 하나 무서워서 어디 숨어서 살까 도망다닐까 이런 생각하는 게 칠 년 대환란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은 그보다 다른 계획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하나님 마지막 때 그 영혼들을 한 번 더 건지기 위해서, 그래서 가장 많은 구원이 일어나는 곳이 칠 년 대환란 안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럼 그때 주장은 누구냐면은 이 복음을 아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아멘.
그걸 여러분들이 계속 축적을 하고 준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재림에 대한 시간도 알아야 되지만은 십자가 복음에 대한 교리적인 이해를 분명히 하고 계셔야 돼요. 구원받았다는 가장 분명한 증거가 뭔지 아십니까? 성화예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이에요. 지식을 채우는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이런 복음들을 들으셔야 하고 준비해야 하고, 그렇게 준비된 사람들을 하나님 세우시는데요. 그러면 예레미야를 세우시고 에스겔을 세우던 그 과정들을 쭉 보면 마지막에 쓰실 종들을 하나님 그렇게 준비시키는 거예요. 다 구약하고 연결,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은요, 구약, 구약 내용을 칠십 퍼센트를 인용하고 있어요. 칠십 퍼센트. 절대 요한계시록은 홀로 서 있지 않아요. 그냥 선지서 중에 하나예요. 간단해요. 그쪽 앞에 내용 다 알고 있으면 이건 아무렇지도 않는 거예요. 두 번째, 반드시 성경은 이스라엘 관점에서 풀어야 된다는 거예요. 절대 교회로 바꿔, 바꿔서 쓰지 말라는 거예요. 교회로 바꾸는 순간 전부 다 헷갈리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한 것이 실제 마지막에 어떻게 이루어지는가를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는 거예요.
예, 여기까지만 해도 다른 분들 말씀하셔야 될 것 같아서 힘내세요. 막 이게 진짜 이게 마지막 때 다가와서 얼마나 기쁩니까? 우리가 그 영, 우리도 계속 가서 밖에 가서 지금 외치지만 사람들 반응 안 하잖아요.
아멘.
이제 하나님께서 재앙 내리시고 증인들이 외치고 그때 사람들이 진짜 경건한 사람들, 하나님 준비한 사람들 그때 다 돌아오게 돼 있어요. 그때 쓰시기, 하나님 나를 쓰시기, 쓰시라고, 쓰시라고 지금 준비해야 되는 시간이에요, 여러분들. 예.
아멘.